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1월의 재물 운세 흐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다양한 운세풀이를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11월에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드리겠습니다. 1968년생 원숭이띠는 명리학적으로 영리하고 재치가 넘치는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원숭이띠는 변화와 새로운 기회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언제나 도전적인 자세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또한 타고난 분석력과 기지를 바탕으로 금전적 기회를 잘 포착하고 이를 자산으로 연결하는 재능이 있습니다. 이들은 활동적이고 민첩한 성향 덕분에 재정적인 문제에서도 민감하게 대응하며 수익을 올릴 가능성을 높입니다. 그러나 원숭이띠는 때로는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빠른 결정을 내릴 때가 있어 위험을 줄이기 위해 신중한 자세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11월의 재물 운세는 원숭이띠에게 비교적 긍정적인 흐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금전적 기회가 다가올 가능성이 있으며 그동안 준비해온 계획이 결실을 맺거나 예기치 못한 소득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따릅니다. 원숭이띠는 이 시기에 자신의 분석력과 직관을 최대한 발휘해 금전적 성과를 올릴 수 있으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투자 기회가 있다면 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모든 기회를 다 받아들이기보다는 신중히 선택하고 자신의 재정 상황에 맞추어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수익을 올리려는 욕심보다는 안정적인 성장을 목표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11월 중순에는 원숭이띠의 재물 운세가 더욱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대인관계를 통해 금전적 이익을 얻거나 사람들과의 협력에서 새로운 수익 창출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명리학적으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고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얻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의 도움을 받으며 금전적 기회를 찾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평소 신뢰를 쌓아온 동료나 친구와의 협력으로 인해 예상 외의 금전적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운이 따라옵니다. 다만 모든 제안을 다 수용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유리한 기회만을 선택해 차근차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성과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방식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새로운 투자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원숭이띠는 주로 빠르게 결정을 내리고 도전적인 선택을 통해 금전적 성과를 내는 편이지만 이번 달에는 충분히 분석한 후 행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자산을 안정적으로 운용하고 싶다면 큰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현재의 자산 상태를 지키면서 소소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불확실성이 큰 상황에서는 지나친 모험을 피하고 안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을 올리는 것이 원숭이띠에게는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무리하게 큰 수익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11월 말로 다가갈수록 원숭이띠의 재정적 안정감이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필요한 곳에만 자금을 사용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빠르게 변화를 받아들이고 상황을 주도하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 말에는 자산을 보호하고 유지하는 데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현재 진행 중인 사업이나 투자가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다면 확장을 서두르지 말고 유지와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자산 기반을 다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기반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건강관리에도 소홀하지 않아야 합니다. 원숭이띠는 활동적이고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자기 관리에 신경을 쓰는 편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건강을 잊고 지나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재정적 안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쓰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예기치 않은 지출을 막고 건강 문제로 인해 재정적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재정 안정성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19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재물 운세는 다가오는 기회를 잘 활용하면서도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는 자신의 분석력과 대인관계를 통해 재정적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크지만 지나친 욕심을 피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재정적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작은 성과를 꾸준히 쌓아가면 성공적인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